안녕하세요, 데싸노트입니다. 제가 재작년에 Top five 머신러닝 알고리즘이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어, 이걸 보고 출판사에서 책을 써보자고 제안이 들어온 건데 이 열 개를 고르는데 상당한 고민을 했습니다. 고민 고민해서 선정한 이 열 개의 알고리즘을 책이나 인강을 구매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좀 최소한의 소개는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미국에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이번 주에 제가 드디어 실물책을 받아보게 됐습니다. 뭐 제가 썼으니까 내용은 당연히 좋다고 할 수밖에 없고 뭐 책의 편집이나 구성 또한 가독성 되게 좋게 나와서 기대 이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책과 인터넷 강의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top 텐 알고리즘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열 개의 알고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일단 이걸 두 그룹으로 한번 나눠 볼게요. 앞에 여덟 개는 supervised learning이고 마지막 두 개는 unsupervised learning이에요. 혹시 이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영상 올린 게 있으니까 어, 링크를 달아둘 테니 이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 supervised learning에 속하는 알고리즘도 몇 개의 그룹으로 나눌 수 있는데 linear regression이랑 logistic regression은 선형 모델에 해당하고 케이엔엔은 거리 기반 모델, 그리고 naive Bayes classifier는 베이즈 정리라는 확률 통계 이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네 개는 모두 트리 모델에 해당하고요. 트리 모델이 좀 많이 다뤄졌는데 그만큼 좀 잘 발달됐고 잘 나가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 다섯 개, linear regression, logistic regression, decision tree랑 random forest, K-means는 지난 top five 알고리즘에서 이미 다뤘던 내용이라서 여기서는 가급적 간단하게 설명하고 어, 지난 영상에서 언급 안 했던 부분 위주로만 좀 다루겠습니다. Top five 알고리즘 영상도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linear regression이랑 logistic regression을 묶어서 설명할게요. 뭐 둘 다 선형 기반 모델이고, 선형 기반 모델이라 함은 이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이 데이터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일종의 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만큼 단순하고 해석도 쉽습니다. 이 알고리즘의 단점 중에 하나가 제약이 좀 많다는 거예요. 선형 모델이 잘 작동할 수 있는 전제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걸 다 설명하기엔 너무 길고 여기 딱 하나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처음에 있는 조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선형 관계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선형 모델의 특징을 생각하면 너무 당연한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림과 같이 분포한 데이터가 있다고 치면 X가 독립변수, Y가 종속변수예요. 보시면 이 데이터의 분포가 완전히 일직선 위에 놓여있진 않아도 어느 정도 이 선 모양을 따라가고 있죠. 이런 경우는 이렇게 선을 그려내면 어느 정도 예측력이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데이터가 이렇게 생겼다. 이건 그냥 봐도 어떻게 선형 관계가 될 수 없죠.
이런 상황에서는 선형 모델이 잘 작동하기가 어려워요. 어떻게 선을 그려봐도 잘 예측하는 모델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현실 데이터에서는 이 선형관계에 있는 데이터가 그렇게 흔하게 등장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복잡한 데이터, 정확한 예측력을 요하는 경우에는 이걸 잘 쓰지 않고 데이터가 좀 더 단순하고 상대적으로 해석이 중요한 경우에 고려해 봄직한 알고리즘입니다. 케이엔엔은 거리 기반 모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림을 통해서 설명하면 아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Binary classification을 예로 들어볼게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노란색 동그라미와 빨간색 세모, 이 두 가지 값 중 어디에 속하는지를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어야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새로운 데이터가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그럼 그냥 직관적으로 우린 이게 노란색 동그라미일 거라고 예상을 하겠죠. 만약 여기 있으면 빨간색 세모라고 예상을 할 거고요. 문제는 이렇게 어중간하게 있는 케이스인데 이럴 때는 거리가 가장 가까운 데이터를 찾아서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단 한 개에 가까운 데이터만 예측하는 게 아니라 뭐 고려 대상이 세 개가 될 수도 있고 다섯 개가 될 수도 있어요. 이 개수는 사용자가 정의를 해줘야 되는 거고 이 최적의 개수를 잡아줘야 좀 더 좋은 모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케이엔엔 같은 경우는 선형 모델과 달리 전제 조건이 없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경우에 활용할 수 있고 뭐 단점으로는 데이터가 커지면 속도가 좀 상대적으로 많이 느려진다는 거예요. 다음은 Naive Bayes classifier입니다. 이 알고리즘은 말씀드린 것처럼 베이즈 정리를 기반으로 했는데 어, 예를 통해서 들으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알고리즘이 많이 쓰이는 게 스팸 필터하는 모델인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스팸 메일일 확률과 아닐 확률, 그리고 뭐 그 안에 들어있는 각 단어에 대한 조건부 확률을 기반으로 계산됩니다. 즉 특정 단어가 등장했을 때, 예를 들어 무료라는 단어가 들어있을 때 이 메일이 스팸일 확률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시간 관계상 어렴풋이 아웃라인만 설명했는데 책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림과 같이 해서 이게 어떻게 계산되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수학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봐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쉽게 설명을 했어요. 이게 인터넷 강의에서는 빠져 있는데 이 이유가 Naive Bayes 같은 경우는 좀 잘 먹힐 만한 상황이 좀 한정적이에요. 일단 변수 종류가 좀 많아야 활용하기가 좋고, 스팸 메일 필터 같은 경우는 이 메일 안에 있는 각각의 단어 하나하나가 변수로 쓰이기 때문에 그 변수의 개수가 상당히 많겠죠. 그리고 그 각 변수가 독립적이어야 합니다. 메일에 등장하는 각 단어는 어느 정도 독립적이라고 가정할 수 있겠죠. 독립적이지 않다는 건 뭐 키와 몸무게와 같이 둘 사이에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는 그런 경우인데, 많은 경우에는 데이터에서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빈번하게 나타나곤 합니다. 그래서 이건 인강에서 제외를 했는데 그래도 알아두면 엔엘피를 할 때 딥러닝 알고리즘을 제외하면 이게 상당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트리 기반 모델들도 한 번에 묶어서 설명할게요. 일단 decision tree랑 랜덤 포레스트는 지난 영상에서 다뤘었죠. Decision tree는 일종의 질문을 던져서 데이터를 가지치기 하듯 쭉쭉 분리해 나가는 거예요. 타이타닉 데이터를 예로 들면 이 사람의 성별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남자면 뭐 이쪽, 여자면 이쪽, 그 다음에는 나이가 뭐 서른네 세 이상인지 미만인지 등등 어떤 변수를 어떤 기준에서 나눌지를 이 알고리즘이 알아서 최적화된 기준으로 나누게 되는데, 이게 너무 깊이 분리되면 이제 overfitting이라는 문제가 발생하죠. Overfitting이 뭔지는 제가 영상을 따로 준비한다고 했었는데 아직 좀 못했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overfitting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등장한 게 랜덤 포레스트예요. 이 랜덤 포레스트는 여러 개의 decision tree를 동원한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각각의 트리는 기존의 decision tree보다는 약간 작게 만들어져서 하나하나 보면 예측력이 좀 더 떨어지는데, 수많은 트리들이 모여서 함께 예측 결과를 내면 보통 decision tree보다 좀 더 정확한 예측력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또 한 단계 진화한 게 이제 boosting 계열의 모델들이에요. 여기 써있는 엑스지부스트랑 LightGBM이 이 boosting 계열에 속하는데, 얘들은 특징을 나열하자면 어려운 얘기들이 안 나올 수가 없어서 여기에서는 랜덤 포레스트랑 가장 다른 차이점 딱 하나만 설명을 할게요. 랜덤 포레스트는 그 여러 개의 트리를 활용할 때 각각의 트리가 독립적입니다. 즉 새로운 트리를 계속 만들어낼 때 각각의 트리들이 아무런 관련 없이 따로따로 계속 만들어져요. 반면에 이 boosting 알고리즘에서는 첫 번째 트리를 만들고 거기에서의 에러를 고려해서 그 다음 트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훨씬 효율적으로 예측 모델을 만들게 되죠. 이거 말고도 이차 도함수 활용, 뭐 엘원, 엘투 정규화 지원, 뭐 캐쉬 최적화 등등 특징이 상당히 많은데 이건 따로 공부해 보시도록 어, 말씀드리고 싶고, 장점을 말하자면 랜덤 포레스트에 비해서 정말 훨씬 빠르고 대부분의 경우 예측력도 더 좋아요. 엑스지부스트랑 LightGBM 둘 다 상당히 유용한 알고리즘이고 Kaggle 상위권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알고리즘이에요. 어, LightGBM이 엑스지부스트보다 조금 더 나중에 나왔는데 이게 좀 더 greedy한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학습을 하는데 그만큼 overfitting의 여지도 더 있기 때문에 이 hyper parameter로 이걸 잘 잡아줘야 돼요. 개인적으로 예측력이 매우 중시되는 상황에서는 저는 대부분 이 두 개의 알고리즘을 써서 뭐 둘 중에 나은 쪽을 택하거나 아니면 둘을 같이 활용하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굳이 여기에서 몇 개를 좀 더 더한다면 top 텐 알고리즘에 소개되지 않은 뭐 CatBoost나 FastAI 같은 딥러닝 알고리즘을 쓰는데 어지간하면 이 엑스지부스트랑 LightGBM으로 괜찮은 예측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Unsupervised Learning 두 개가 남았는데 우선 K-means clustering은 Top 파이브 알고리즘에서 설명을 했었죠. 데이터를 던져주면 알고리즘이 알아서 성격이 비슷한 아이들끼리 묶어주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론적인 얘기는 생략하고 활용 사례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분야 중 하나가 마케팅입니다. 이 마케팅에서 에스티피라고 해서 뭐 segmentation, targeting, positioning을 하잖아요. 여기서 이 segmentation을 할 때 뭐 인구 통계학적 변수, 행동적 변수, 지리적 변수와 같은 것들을 고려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일단 성별로 나누고 그 안에서 또 나이대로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이렇게 나누고 거기에 또 추가로 지역별로 나눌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머신러닝을 활용하면 이런 기준을 초월해서 좀 더 실질적인 유사 그룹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 사용권에 대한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 같은 삼십 대 서울에 거주하는 여성이라고 할지라도 개개인마다 자주 사용하는 카테고리가 다를 수 있죠. 뭐 A라는 이십 대 남성과 B라는 오십 대 여성의 카드 사용 패턴이 비슷할 수도 있어요. K-means를 활용하면 실제 카드 사용 패턴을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실질적으로 비슷한 그룹을 묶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그먼트를 나누면 보다 효율적인 타겟팅을 할 수 있게 되겠죠. 피씨에이는 차원 축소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 차원 축소가 뭐냐면 아주 쉽게 설명하면 변수의 개수를 줄이는 거예요. 이 변수의 개수를 줄이는 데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변수 중에 일부를 선택을 하는 거고, 즉 백 개의 변수 중에서 뭐 이십 개만 선택한다 이런 경우고, 두 번째는 기존 변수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피씨에이는 이 중 후자에 해당합니다. 백 개의 변수를 활용해서 이십 개의 압축적인 변수를 만들어내는데 이 이십 개가 기존 백 개의 변수가 가진 특성을 최대한 반영하도록 만들어내요. 제가 여기서 뭐 예를 이십 개로 들었는데 이건 사용자가 정의하는 거라서 다섯 개로 줄일 수도 있고 뭐 오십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변수를 줄이는 것의 장점이 뭐냐? 우선 시각화하기에 용이해요. 우리가 삼 차원 그래프까지는 그릴 수 있어도 이 사 차원 이상은 표현을 못 하잖아요. 이 피씨에이를 써서 변수를 두 개나 세 개로 축소를 하면 이걸 그림으로 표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또 변수가 많음에 따라서 모델링하는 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면 이것도 피씨에이를 써서 변수의 개수를 줄이고 그에 따라 모델링 시간 또한 줄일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정보 손실이 좀 있겠죠. 아무리 최대한 기존의 정보를 함축해서 축소를 한다고 해도 기존보다는 정보의 양이 어느 정도 줄어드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따라서 이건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알고리즘이라기보다는 필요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 책에서 다룬 열 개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여기서는 정말 간단하게 설명한 거기 때문에 이것만 듣고 아 이제 알고리즘 이해했어 라고 하시면 안 되고 따로 더 공부를 하셔야 되고, 어, 보다 자세한 내용을 공부하고 싶으시면 뭐 제 책이나 인강을 활용하셔도 좋고, 아니면 인터넷에도 이미 충분히 관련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구글링을 통해서도 자세한 내용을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